안녕하세요. 구해줘오피스의 김태욱입니다. 기존의 지식산업센터들을 살펴보면서 향후 지식산업센터 분양시에 참고할 점은 어떤 점들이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인 지식산업센터 알아보기입니다. 오늘 알아볼 현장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도보 팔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에이스 골드타워입니다. 에이스 골드타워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준공을 했고 대지면적 천삼백삼십 평에 연면적 만 천오 평입니다. 건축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팔 층에 하고 있습니다. 평당 분양가는 칠백칠십에서 팔백오십만 원대였고 평당 임대료는 삼만 원에서 삼만 삼천 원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에이스 골드타워의 전용률은 약 오십 퍼센트입니다. 전에 다룬 에이스 테세라타워뿐만 아니라 신축 지식산업센터의 전용률이 대부분 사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오십 퍼센트 초반대인 것을 볼 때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에이스 골드타워는 인승 엘리베이터가 여섯 대, 비상용 엘리베이터는 한 대가 있습니다. 연면적 만 천 평으로 대형 지식산업센터까지는 아니지만 규모 대비 엘리베이터가 넉넉한 게 장점입니다. 에이스 골드타워 역시 일 층에 화물 하역장이 있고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한 대 있습니다. 주차 대수는 총 이백십오 대이며 지하 일 층에서 지하 사 층까지 주차장이 있습니다. 에이스 골드타워 역시 기숙사가 있는데 기숙사는 십오에서 십팔 층 총 네 개 층에 있고 짝수층에는 공용 취사실이 있고 홀수층에는 공용 세탁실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가산 디지털 단지역 도보 팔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기숙사가 있는 신축 지식산업센터 에이스 골드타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이랑 단톡 가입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